안녕! 난 패션 뷰티 유튜버 헤이즐이야. 내가 이번에 패션 미디어 바자와 함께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하게 됐어. 멋진 쇼도 보고 파리지앵 같은 일주일을 보내보려고. 헤이즐의 파리 패션위크 지금부터 시작할게. 아, 안녕! 여기가 내가 묵고 있는 호텔이야. 한번 같이 구경 가볼까? 짜잔! Welcome to 헤이즐 호텔. 헤이즐의 파리 Q&A.
제인 버킨, 잔느 다마스.
제인 버킨.
파리의 낮, 파리의 밤.
파리의 밤.
에펠탑, 센강.
에펠탑.
바게트, 에클레어.
바게트.
샤넬, 르메르.
샤넬. 내가 오늘 파리 겐조쇼에 초대를 받았거든. 그래서 오늘 입고 갈 옷을 한번 같이 골라보려고. 어떤 착장을 입고 가야 될까? 어때? 귀여운 것 같아. 이거 내 취향인데? 나 오늘 사진 많이 찍힐 것 같으니까 메이크업에 신경을 좀 써줘야겠어. 그럴 땐 바로 짜잔! 하퍼스 바자 코스메틱의 스킨핏 아쿠아 프라이머. 요거를 사용해줄 거야. 요거 제형 보여? 엄청 생크림 같지 않아? 촉촉하게 발리면서 모공이랑 요철을 깨끗하게 메워주거든? 이렇게 다 바르고 이 위에 파운데이션 올리잖아? 그럼 화장이 진짜 잘 먹는다? 짠! 이렇게 해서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됐어. 진짜 매끈하지 않아? 이렇게 메이크업 해놓으면 화장이 진짜 진짜 오래가. 이렇게 해서 준비는 다 끝낸 것 같고 이제 립만 발라주면 될 것 같아. 립 컬러는 이 컬러가 어울리겠다. 그치? 끝! 겐조 쇼장에 도착했어. 입구부터 파파라치들이 장난 아닌데? 진짜 멋진 패피들은 다 모인 것 같아. 나도 포토월에서 사진 좀 찍을게. 겐조의 새로운 디자이너 펠리페 올리베이라 밥티스타는 이번 시즌 컬렉션에 자신의 고향인 포르투갈 이야기를 담았어. 포르투갈 전통 의상인 큰 후드가 달린 케이프를 닮은 옷들이 많이 보이지? 이번엔 레오나드 쇼에 왔어. 레오나드는 언제나처럼 동양적인 무드의 우아한 의상들이 가득해.
쇼가 끝나고 루부탱 애프터 파티에 가기 위해 잠깐 호텔에 들렸어. 어떤 구두를 신어볼까? 루부탱 신발의 붉은색 밑창과 아찔한 굽은 언제 봐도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 같아. 오늘은 이걸로 정했어. 어때? 오늘 내 의상이랑 잘 어울리지 않아? 여기는 루부탱 2020 FW 프레젠테이션 애프터 파티장이야. 같이 들어가 볼까? 컬러, 소재, 패턴까지 너무 다양한 백과 슈즈들이 가득해서 눈이 너무 행복하다. 그치? 크리스티앙 루부탱을 닮은 반짝이는 캐리커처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역시 나는 파티 체질인가 봐. 너무 피곤해서 빨리 자고 싶긴 한데 내일 일정을 위해서 팩은 꼭 해줘야겠지. 너무 피곤하니까 요 UFO로 90초 만에 끝내볼게. 피부에 롤링하면 온열감이 느껴지면서 팩의 유효 성분이 피부 속에 쏙쏙 스며드는 느낌이 들어. 쿨링 모드도 있어서 아침에는 이걸로 붓기 빼면 딱 좋을 것 같아. 어때요? 진짜 촉촉해졌죠? 드디어 정신없던 하루가 끝이 났어. 나는 내일 일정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얼른 자보도록 할게. Good night. 파리의 핫플 마레지구에 왔어. 커피 한잔 하면서 다음 스케줄까지 여유 좀 즐겨볼까? 어, 왔어? 내가 지금 머리만 하면 돼서 잠깐 들어와 볼래? 짠! 요걸 발라줄 건데 요거는 발망헤어 실크 퍼퓸이야. 이게 향이 진짜 좋다? 이게 향도 되게 좋은데 머리에 뿌리면 되게 찰랑찰랑해져. 한번 해볼까? 오일리하지 않고 실크막 같은 게 한 겹 딱 씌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이번엔 아크네 스튜디오 프레젠테이션에 왔어. 여기 오려고 나도 아크네 수트 셋업을 해봤는데 어때? 좀 어울려?
종이를 입었어요.
아, 나 찢어질 것 같아.
나 이거 좀 탐나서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 아, 마음에 든다. 이거 한번 입고 나와볼게. 안 되겠어, 못 참겠어. 짠! 어때? 너무 멋있지 않아? 가방도 좀 봐줘. 이 액자 프레임 보이지? 이쪽에 있는 라인들은 이제 옛날 옷들을 다시 재창조해서 만들어낸 그런 섹션이라고 해. 이 원피스 자체도 조금 세월이 지나서 구김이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다고 하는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 예쁜 게 너무 많다. 이렇게 해서 파리 패션위크 일정이 끝이 났어. 나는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 패션의 세계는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 다음 시즌에 또 올 수 있겠지? 그럼 우린 또 다음 패션위크 시즌에서 만나자고. 너무너무 재밌었다. 안녕!
When you press me to your a world where roses bloom. When you speak, angels sing from above. Every day would seem.